아직 끝나지 않은 세월호, 가족들의 마음을 치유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철저한 진상규명입니다. 오늘 세월호 특별법 개정 필요성을 논의하는 긴급 토론회가 열렸는데요. 어떤 얘기가 오갔는지 토론회에 참석한 이태호 4.16연대 상임위원에게 지금 바로 들어봅니다.
네, 지금 방금 소개 멘트 나간 대로 오늘 이 세월호 특별법 개정 필요성 등을 논의하는 긴급 토론회가 열렸습니다. 이 저희 TBS TV에서도 그 현장 이 생중계로 보내드렸는데요. 자, 어떤 이야기가 오갔는지 이 토론회 발제를 맡았던 이태호 4.16연대 상임위원 직접 연결해서 자세히 들어보겠습니다. 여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이태호입니다. 예.
자, 일단 이전부터 한번 정리를 하죠. 세월호 특별법 개정이 필요하다. 한마디로 정리하면 이것 아니겠습니까?
예, 정확히 말씀드리면 개정을 해야 되지만 또 뭐 개정이 아니라 여야가 합의해서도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네.
곧 말씀드리겠습니다.
문제는 그러면 이제 기존의 특별법에 뭔가 문제가 발생하고 있다.
예, 그렇습니다.
운영이나 여러 가지 면에서 이것 아니겠어요? 자, 이게 어떤 문제인지 이거부터 좀 정리 좀 해주십시오.
예. 아시다시피 세월호 특별법은 세월호 참사의 진상규명 그리고 재발방지 대책을 마련하기 위해서 세월호 가족들과 국민 650만 명이나 되는 전무후무한 국민운동의 결과로 만들어진 법인데요.
네. 650만 명이 이제 서명에 참여했던 국민들.
예, 그렇습니다.
예.
예. 그래서 세월호 진상규명위원회 특별조사위원회를 구성해서 이게 일종의 독립적인 국가위원회로서 독립적으로 이 문제를 진상규명을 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네. 네네.
근데 이 법에 따르면 이 조사위원회는 1년 6개월간 조사를 하게 돼 있는데요.
네. 네.
사실상 특별조사위원회의 예산은 지난해 8월 달에 나왔고 9월 달부터 조사활동을 시작했습니다.
네. 예.
그러면 지금까지는 한 8개월 정도 활동했고 오는 6월이면 10개월인데요.
네.
정부가 뭐 예산과 인력 지원을 중단하고 그리고 법 해석을 이상하게 함으로써 마치 이 위원회가 2015년 1월 1일부터 활동한 것으로 정부가 일방적으로 해석해가지고 사실은 활동 10개월 만인 올해 6월 달에 뭐 예산과 인력이 없어서 특조위 활동이 종료되게 생겼습니다.
예. 아, 예.
그래서 이 문제에 대해서 법을 만들었던 19대 국회가 결자해지 차원에서 특조위의 조사활동 기간에 대해서 명료한 답을 달라는 것이 오늘 토론의 요지였고 필요하다면 법이라도 개정해서 분명히 하자 하는 취지였던 겁니다.
자, 그러면은요. 예. 자, 그럼 이게 이제 그 법률 개정이 아니라 법 해석의 문제로도 볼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예, 우선 법 해석의 문제가 급한 문제라고 저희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정부 같은 경우는 세월호 특별법이 발효되는 시점부터 사실상 이제 그 1년 6개월 그 기한 이제 그러니까 시작이 된 것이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
예. 예, 그렇습니다.
자,
예, 특별법 제1조의 부칙에 따르면 이 법은 2015년 1월 1일부터 시행한다, 말하자면 발효한다 이렇게 돼 있는데요.
네. 예. 예.
그 특별법이 만들어졌으니까 특별법에 따라서 특별조사위원회라는 어떤 한시적인 국가기구가 만들어지려면 법적인 어떤 뭐 규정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네. 네네네.
그래서 2015년 1월 1일부터는 어쨌든 정부 내에 특별조사위원회라는 기구가 생길 수 있다라는 것을 정한 게 그거라고 저희는 믿고 있는데 해수부나 청와대는 그게 아니라 1월 1일부터 시행했으니까 조사활동이 시작된 거 아니냐 이렇게 주장하고 있는 것인데요.
네. 예. 근데 어차피 이제 근데 활동이라고 하는 것은 조직이 갖춰지고 인원이 배치가 되고 돈, 그러니까 예산이 투입이 돼서 활동이 시작되는 시점부터로 봐야 되는 거고요.
<laughs> 그렇죠. 예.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따져보면요.
예. 예.
사실은 위원들한테 임명장을 대통령이 준 게 3월 5일이고 마지막 한 명까지 다 임명을 받은 날은 3월 9일이었습니다.
예. 예. 예.
그때 이제 다 모여서 처음 회의를 열고 위원장을 선출했어요.
예.
그리고 근데 위원회를 선출했어도 법이 만들어지면 아시다시피 대통령령인 시행령이 있어야 구체적으로 조직은 어떻게 구성하고 뭐 몇 개 부서를 두고 인력은 얼마 하고 이런 게 됩니다.
그렇죠. 네네.
근데 그 시행령안이 3월 27일 날 정부가 처음으로 입법 예고를 해서 그것도 그 시행령이 법을 침해하는 내용이 있어가지고 막 논란을 벌이다가 5월 11일에나 통과됩니다.
예. 네.
말하자면 법은 반드시 시행령이 있어야 작동을 하는데 그 시행령은 5월 달에나 제정된 셈이고요.
그러니까 이게 상식적인 해석이 얼마든지 가능한 건데 정부는 말 그대로 이제 그 법조항에 있는 그 1월 1일이라고는 여기에 지금 계속 방점을 찍으면서 그냥 1월 1일부터 그러니까 계산을 해야 된다 이런 주장인 거잖아요. 자, 그러면
정부도 공식적으로 1월 1일 날 조사활동이 시작했다 이렇게 주장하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예.
왜냐하면 법에 따르면 1년 6개월이라는 것은 특별조사위원회의 구성을 마친 날로부터 1년 6개월인데
예. 야, 그러면 3월부터로 기산이 되는 겁니까? 그러면 정부 주장은?
아니요, 그 얘기도 안 하고 사실은 정부는 비공식적으로는 1월 1일부터 친다라는 얘기를 하지만 공식적으로는 아무 말 안 한 채로 사실 이게 치사한 대목인데요.
예. 예. <laughs> 예.
예산을 안 주고 있는 거예요. 예산을 올해 6월까지로 끝나는 걸로 알고 있다. 그래서 6월달치만 주고 그래서 2016년 예산안을 특조위가 제출한 예산의 3분의 1로 깎았습니다.
아니, 그러면 이 법률 해석을 어떻게 좀 그 명쾌하게 그러니까 해석을 끝내버릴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까?
사실 이 문제가 법을 만들어지고 시행령 제정이 늦어지고 또 예산도 정부가 안 주고 하면서 이미 국회에서는 이 문제가 생길 수 있다 이래가지고 원래 유승민 원내대표 시절에 여야가 합의해서 이건 특별법을 개정하든가 아니면 조사 기한 문제를 여야가 분명히 확정 지어야 된다 했었는데 아시다시피 유승민 대표가 세월호 시행령 문제를 가지고 정부가 너무 월권하고 있다라고 지적하고 국회법 개정안 냈다가 쫓겨나지 않습니까?
예. 네. 예. 네. 네. 아, 예. 예.
결국 20대 국회에서 공천도 못 받는 신세가 된 게 이 논쟁 때문이었고요.
네네.
그 뒤에 이제 원내대표를 승계했던 원유철 원내대표도 작년 11월 5일 날 이 문제를 여야 간에 처리하기로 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결국은 키는 그러면 새누리당이 쥐고 있는 게 아니라 그 정부 내지 청와대가 쥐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여당 두 명의 원내대표가 다 법 개정을 하든 여야가 합의하든 조사기간 문제를 해결하겠다고 약속해 놓고도 결국은 청와대의 압력 때문에 해결을 못한 채로 지금까지 이르렀고,
예. 예. 그러면 이러면 이게 지금 어떤 행정적으로는 어떤 그 절차적으로 해석을 못 박을 수 있는 방법이 없으면 그러면 법률 개정이라도 해야 된다. 오늘 토론에서 나온 요지는 이것 아니겠어요?
예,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이게 19대 국회에서 가능한 이야기입니까? 아니면 20대 국회가 시작이 돼야 비로소 가능한 이야기일까요?
우선 19대 국회에서 지금 오늘 5월 19일인가에 본회의가 있습니다.
네.
예, 이 본회의에서 법을 바꿀 수 있고요.
네.
근데 법을 바꾸는 게 너무 어렵다면 여야가 합의해가지고 결의안을 통과시킬 수 있습니다.
아, 결의안을 통과시키면, 예.
여야가 법을 만든 정신은 이거고 법조항도 이러이러하니 정부는 예산과 인력을 지급하고 해수부는 지금 6월 말이면 특조위에 파견됐던 공무원 인력 40명 정도를 30명 정도네.
예. 네. 예. 예.
30명을 다 철수시킨다는 거거든요.
예.
철수하지 말고 예산도 보장해라 하는 것을 결의할 수 있고요.
예.
사실 또 하나 쟁점이 있습니다. 특조위가 조사 활동을 하다 보니까 아시다시피 세월호 직접 구조 활동에 나왔던 P123 정장만 처벌되고 해경 지휘부가 아무도 처벌되지 않은 겁니다.
이게 이제 그러니까, 예.
근데 왜 그럼 재판에서 처벌이 안 됐나 보니까 검찰이 아예 수사를 안 했어요. 이 사람들에 대해서는.
이게 이제 그러니까 특검 말씀하시는 거죠?
기소도.
특검도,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특검을 1차 청문회하고 2월 달에 특조위가 요청해놨습니다.
예.
이것도 사실 19대 국회에서 처리해줘야 특검이 임명돼서 수사를 하는데 이것도 벌써 3개월째 수년되고 있는 거거든요.
네. 새누리당 반대로 지금 안 되고 있는 것이죠, 이것도.
예. 이것도 본회의에서 의결만 하면 바로 처리될 수 있는 겁니다.
예. 알겠습니다. 결국은 이제 그 총선이 있었고 총선 민의를 얼마만큼 여야 모두 이제 적극적으로 반영을 하는가 사실은 따지고 보면 이 문제하고도 연결이 되어 있다고 봐야 되겠죠.
사실 그런 문제죠.
그 민의에 사실은 이제 세월호를 어떻게 풀 것인가라고 하는 문제도 포함이 되어 있다고 본다면은요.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19대 국회의 태도를 봐야 되는데 그것이 참 어렵더라면 20대 국회가 구성이 되자마자 또 해야 되는 것 아니냐. 이런 주장이 나오고 있는 것 같은데요.
예, 예.
자, 오늘 그 이태호 상임위원과의 인터뷰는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요. 몇 시간 동안 진행됐던 토론의 내용이 궁금하시면 저희 TBS TV에서 이 생중계를 했고요. 홈페이지에서도 지금 띄어져 있기 때문에 TBS TV 홈페이지에서 다시 보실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인터뷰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이태호 4.16 연대 상임위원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위원님.
예, 감사합니다.
네.